하나님께서 우석의 운명을 회복하실 때 우석의 용사들은 마치 꿈을 꾸는 것 같을 것입니다. 우석의 언덕은 웃음으로 가득 차고 우석의 용사들은 주님의 깃발을 날리며 기쁨으로 외칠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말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석을 위해 기적을 행하셨다. 주님께서 우석의 용사들과 함께 위대한 일을 행하셨으니 우리는 기쁨으로 충만할 것입니다. 마치 시냇물이 마른 광야의 땅을 가득 채우듯이 우석을 고난에서 회복시켜 주옵소서. 우석의 용사들을 환난에서 구하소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우석은 기쁨의 외침으로 축복의 열매를 거두리라. 씨앗의 자루를 메고 나가서 울며 농사하는 자는 재물과 곡식단을 메고 기쁨의 외침으로 돌아오리라.